i10 코리아 휴스턴 방송 해피데이 초대석에서는 매주 월요일과 수요일에 한국에 주목받는 화가들의 작품에 대한 설명과 그림 그리는 과정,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 말씀을 나누는 코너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해피데이 초대석에서는 한국 화가 KIM CHUNG SIK 작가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IM CHUNG SIK 작가는 설경산수화를 주로 그리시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울러서 설경산수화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날씨는 서서히 여름철로 접어드는데 지금도 설경을 그리시나요?
아, 네. 설경은 1년 내내 그리죠. 그런데 꼭 설경만 그리는 건 아니고요. 설경을 위주로 그리죠. 그래서 설경 속에 있는 다른 자연들이 들어있으니까요. 네.
산수화를 그리시니까 작업실이 자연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지 않을까요? 어디에 둥지를 틀고 계세요?
아, 네. 서울에서 한 17년 살다가 20년 전에 경기도 광주 도척면 방도리라는 곳에 산속에 가서 이제 자리를 잡게 되었죠.
그 방도리라고 하니까 이름도 참 예쁘지만 풍경이 아름다울 것 같아요. 주위에 펼쳐 있는 자연이 그대로 모델이 되어주나요?
아, 네, 그렇죠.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데 저는 특히 자연을 그리니까 자연이 훼손되지 않은 그런 곳을 일부러 택해서 그곳으로 이사를 갔기 때문에 그 자연 속에서 우리가 내 대상을 찾고 그런 그림을 그리는 소재를 거기서 찾고 아름다운 곳이에요.
왠지 바람이 말을 걸어줄 것 같고 나무가 또 나무의 언어로, 햇빛이 또 언어로, 꽃이 언어로 서로 대하면서 그림을 그리는 모습이 상상이 되는 거 있죠. 세상에 무엇과도 바꾸고 싶지 않은 우리 작가님만의 오롯한 공간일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요. 제가 서울에 살 때는 시간을 꼭 시계로 보고, 그 다음에 날짜를 달력으로 보고 그랬는데, 그곳으로 이사 가면서부터는 시간이 자연이 움직여가는 것, 그 다음에 햇빛이 움직여가는 것, 또 계절은 새싹서부터 자연이 색깔부터 이런 것이 변해가는 모습으로 계절도 감지하고 느끼죠. 그런 아름다운 그런 시간과 아름다운 그런 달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야, 멋지네요. 아름다운 달력, 자연이 주는 달력. 네. 이런 감성을 가지신 분들은 대개 어릴 때 고향이 시골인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네, 저는 아주 시골이에요. 시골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저 충청북도 보은 속리산이라는 곳 있죠. 그 속리산의 그 산 밑에서 아주 클 때까지 그곳에서 고등학교까지 거기서 지냈어요. 그리고 대학 가느라고 겨우 나왔다가 나중에 그 교대를 가서 선생님이 돼서 다시 또 그곳으로 갔다가 그림 그리러 다시 나왔죠.
주로 화선지 위에 그림을 그리시는데 우리 전통의 화선지에 대해 남다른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고요. 그 한국 사람이 한국화를 그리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한국화와 서양화가 어떻게 다른지 이야기해 주세요.
아, 네, 참, 그 질문은 참 제가 누구에게도 해주고 싶은 그런 이야기인데요. 저는 이제 처음에는 그림을 그릴 때 서양화를 공부했어요. 그러다가 그때는 한국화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 없었는데 나중에 한국화를 그리는 작가의 전시회를 보고 아, 내가 나를 찾아서 나를 그리려면 어떤 그림을 그려야 될까 하는 고민을 빠졌다가 그래서 한국화를 그리게 되었죠. 그리고 한국화하고 서양화는 내가 그 유전적으로 받은 그런 감성, 또 유전적으로 받은 그런 우리의 정신, 이런 것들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소재와 그런 사상이 한국화이기 때문에 한국화를 그리게 된 거예요. 특히 한국화하고 서양화하고 다른 점은요, 보는 시각이 달라요.
네.
세상을 보는 이치라든지 세상을 보는 시각이라든지 그리고 그런 감정, 그런 철학 이런 것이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그림도 달라지고 재료도 달라지고 그런 전통적인 그런 재료가 바로 그런 것에서부터 출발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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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크닉도 다르지 않을까요?
그렇죠. 서양에서는 이제 서양의 사상에 보면은 이 빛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요.
네.
그래서 보통 사물의 입체를 면으로 나타내죠. 밝고 어두움으로. 그런데 우리는 존재를 그려요.
네.
그래서 그 존재라고 하는 것은 사물이 가지고 있는 의미라든지 사물이 가지고 있는 그런 본질 이런 것을 나타내죠.
네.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서양화하고 우리와 서양과 우리와 이제 사물을 보는 그런 서로 다른 점이죠. 그래서 서양화에서는 이제 붓도 주로 붓이 캔버스에 운반하는 물감을 운반하는 운반을 제일 목표로 삼아요.
네.
그런데 우리 붓은 우리 붓이 그 모필로 되어 있는데 저장을 목표로 해요.
네. 네.
그래서 흐리고 진함을 저장해 가지고 그 흔적이 화선지에 나타나는데 그 진하고 흐림이라는 것을 붓이 어떻게 저장되어 있는지를 잘 받아주는 종이가 바로 화선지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예민한 화선지의 그 느낌 위에다가 그리는 거죠. 그래서 전통 화지가 서양의 캔버스와 다른 점이에요.
네.